뚜껑 열어주세요.
근데 뭔 향이 냄새가 나?
그죠?
어,
종이를 딱 카드를 열어보세요.
엄마 카드 이렇게 들어봐.
들어보세요. 위로 쭉 올리세요.
위에 쭉 잡아 당겨.
이 글씨 먼저 써져 있는 거 보시고.
뭐야? <laughs> 엄마 좀 이따 읽어줄게.
어메, 거꾸로 이렇게네, 이렇게.
이게 뭐야?
여기 읽어, 읽어보세요.
쭉 잡아 당겨.
크게 써놨어, 어머니 보게.
읽어줄게.
이게 뭐요? 뭔 돈이, 돈이냐, 가짜냐?
쭉 잡아 당겨봐. 엄마 일어서봐.
계속 올리세요. 계속 빼세요. 계속 빼세요. 계속 더 빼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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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계속.
이게 뭐야?
더 빼보세요.
이게 진짜 돈이냐?
더 빼보세요.
가짜냐?
쭉쭉쭉쭉.
진짜냐?
빼보세요. 더 빼세요. 계속 빼세요.
별로 이걸 다 버리네.
예, 마지막에 더 빼세요. 어메, 마지막에 내려붙네.
어미, 어미, 뭔 일이단가, 뭐이단가
<laughs>
엄마
이것이?
아무래도 뭐 산 거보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진짜 돈인가?
진짜 돈이지. <laughs> 어머니 용돈.
근데 어떻게 비닐에다가 붙여갖고 뛴단가?
<laughs> 어, 우리가 다 만들었어요, 집에서.
이거 하고 오느라 늦었어.
<laughs> 이거 딱 이제 카드, 카드 읽어보시고, 이렇게 딱.
고맙네.
예.
읽어줘 엄마.
응.
보이세요?
읽어줘.
읽어봐봐.
엄마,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은혜 감사드려요.
응. 아이고,
엄마 건강하게 오래오래 함께 살아요. 사랑해요.
아이고.
득주, 무현, 금옥, 올림. 그래서 삼남매가 이렇게 선물을 해드렸습니다.
엄마 여기다 나 보고.
쭉.
써니서 이렇게 했어?
엄마 여기 보고 영범 아빠라.
영범이 아버지가 한 거야?
같이.
이제 돈, 뭐 형님도 십만 원, 큰형님도 십만 원, 우리도 십만 원 해서 어머니 용돈 드리자 해서 이렇게
엄마. 엄마 여기 보고 오빠들한테 한마디 해줘.
<laughs> 한마디 해주세요.
여기 보고 나 보고 나 보고 한마디 해줘. 여기 보고 핸드폰 보고 한마디 해줘.
어. 아이고, 어려운데 이렇게까지 챙겨줘서 고맙다. 그 뭐 고기 사서 보낸다고 하더만 무엇이냐,
누구 누구야?
<laughs> 거기, 고, 고기를 안 하고.
이걸로 보내버렸냐.
갖고 누 누구야 누구야 고맙다 해줘 그냥.
아니, 큰오빠가 어, 큰아들 득주 고맙지. 고기 사서 보낸다고 하더만
또
고기는 안 오고.
돈으로 이렇게 해줘. 고기는 안 보내 돈으로 줘보냐?
또
<laughs> 무현 형님.
또 우리 못난 아들 둘째 엄마 용돈 줘서 고맙다.
<laughs>
음,
참말로 이런 일, 이런 날도 있다. 이. 무현아, 이런 날도 있다. 무현아, 엄마는 이제 오늘 죽어도 이제 언도 없겠다, 야.
나도
아이고, 고맙다. 금호가, 우리 금옥이도 우리 딸도 고맙고.
또 사위도 고맙고.
어, 우리 조서방도 고맙고 없는 형편에 못아들 없는 형편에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 용돈 이렇게 줘서 진짜 너무 고맙다.
고맙습니다. 이제 빼드릴게.
돈 정리해. 그거는 이제 엄마가 알아서
오이 그냥 이거 놔두소이.
<laughs> 기념으로?
말아서.
어, 두고두고 놀라네. 여기다 걸어 놀라네.
<laughs> 안 돼, 누가 가져가 못해.
누가 가져가?
요것만 이래.